안녕하세요. 창원복부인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원시 마산회원구 인기 아파트 탑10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7월부터 9월까지 최근 두 달 동안 가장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고 조회한 아파트 단지들인데요. 과연 어떤 아파트가 1위를 차지했을까요? 먼저 1위는 마산회원구의 원탑답게 창원 메트로시티 2단지입니다. 그리고 2위는 양덕동에 있는 역시 메트로시티 1단지인데요. 대단지 아파트 단점에서 커뮤니티 시설이 좋고 안정된 생활 인프라가 가장 큰 장점으로 여전히 메트로시티 브랜드 아파트가 여전히 꾸준한 걸 인기란 걸 알 수 있습니다. 3위는 석전동에 있는 메트로시티 아파트입니다. 역시 메트로시티가 인기입니다. 4위는 양덕동에 있는 롯데캐슬 센텀골드입니다. 5위는 양덕동에 있는 롯데캐슬 하버팰리스입니다. 롯데캐슬 센텀골드와 롯데캐슬 하버팰리스는 양덕동에 있는 가장 최신축 아파트로서 역시 신축의 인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위는 합성동에 있는 롯데캐슬 더퍼스트입니다. 7위는 양덕동 코오롱 하늘채, 8위는 역시 신축의 힘인데요. 합성동에 있는 창원 두산 위브센트럴, 그리고 9위는 메트로시티 옆단지에 속하는 양덕동 하늘타운 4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원동에 위치한 아파트가 10위를 차지했는데요. 회원동 e편한세상 창원파크 센트럴입니다. 자, 여기까지 12위까지 다 찾아봤는데요. 그동안 메트로시티가 양덕동의 원탑이었는데 최근 창원 롯데캐슬 센텀골드가 2026년 1월이 되면 신축 2년차가 되면서 양도세 비과세 기간이 충족되면서 창원 롯데캐슬 센텀골드에 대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얼죽 시내로 들어보셨죠? 향후 3년간 마산의 신축 아파트의 공급이 없는 관계로 신축의 프리미엄과 양덕동의 입지로서 창원 롯데캐슬 센텀골드의 인기는 꾸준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아파트들 중 어떤 단지가 눈에 띄시나요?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창원 마산회원구 아파트 소식과 부동산 시장 정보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